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화장을 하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요. 뭐 누구나 하는 화장이지만 또 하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일단 저는 세안을 하고 왔고요. 어, 화장을 하기 전에도 이 미스트 먼저 뿌려줍니다. 스킨을 안 사용하고 미스트를 사용한 지 좀 됐어요. 아무래도 좀 편하다고나 할까요? 그리고 아무래도 얼굴에 이제 자극이 안 가고 이 상태로 이제 말리면 되니까요. 조금 말리는 시간이 있긴 하지만 그 사이에 좀 두드려서 잠이 덜 깬 피부를 좀 깨워줍니다. 아침 이렇게 보면 뾰루지 같은 게 하나씩 올라올 때가 있죠. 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은 그 뾰루지를 좀 가려보도록 하면 되겠죠. 그래서 미스트를 먼저 바르고요. 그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수분 세럼인데 요거 하나만 밑에 발라줍니다. 거의 메이크업 베이스로도 너무 좋고 아예 메이크업 베이스용으로 나왔다고도 해요. 어? 그 회사에서. 근데 제가 써보니까 진짜 모공을 딱 줄어들게 하면서 하루 종일 얼굴이 촉촉해. 그래서 저는 이거 베이스 크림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방금 미스트를 뿌린 얼굴에다가 얘를 먼저 싹 깔아줍니다. 보시다시피 바로 스며들어요. 아침에 피부가 좋으려면 저녁에 잘 해놨어야 되겠죠? 그래서 피부가 지금 괜찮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침 피부도 괜찮고 아침 케어로 발라주는 것도 지금 잘 스며들고요. 그러고 나면 저는 이제 요거 하나 더 발라주는데 이건 많이 아실 거예요. 바비 브라운에서 나오는 건데 베이스용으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까지 들어있고 이걸 아침에 발라주면 굳이 뭐 데이크림을 안 발라줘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많이 건조하다 그런 분들은 이제 집중 수분크림 이런 거 하나 더 발라주면 좋겠죠. 저는 그 정도까지 건조한 건 아니라서 요 정도면 끝납니다. 속 피부가 이렇게 많이 건조하지 않게끔 잘 개선이 되려면 사실 화장품만 갖고는 좀 힘들고요. 콜라겐 꼭 드셔주셔야 돼요. 콜라겐이랑 뭐 피부 앰플, 안티에이징 뭐 이런 비타민들 쭉 한번 섭렵을 해주면 화장이 간단해지죠. 왜냐하면 이미 피부가 좋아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잘 늙지도 않고. 그 상태에서 저는 이제 조금 이렇게 얼굴이 환해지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샤넬에서 나오는 이 brightening 메이크업 베이스, 이건 조금 이렇게 곳곳에 찍어주고요. 이제부터 이제 손을 안 쓸 거기 때문에 쭉 한번 이렇게 곳곳에 찍어줍니다. 찍어준 다음에 퍼트리는 거는 이런 전용 스펀지 사용해주면 좋아요. 그 스펀지는 음, 매일 화장을 한다면 매일매일 빨아야 돼요. 그게 조금 귀찮긴 한데, 스펀지도 뭐 각 나라마다 다이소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부르는 게 다이소, 그리고 미국에서는 달러샵, 프랑스에서는 뭐 악시옹 이런 데가 있죠. 근데 그런 데 가면은 이런 뭐 스펀지 사실 천 원도 안 되게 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한 번 쓰고 버리는 용이에요. 근데 좀 좋은 거, 스펀지도 좀 좋은 거 한 만 원 넘는 거 사면 빨고 또 쓰고 또 쓰고 해도 계속 쓰거든요. 그리고 쓸 때 촉감도 더 확실히 좋고. 그래서 저는 이런 사소한 거는 좋은 걸 쓰는 편이에요. 좋은 걸 쓴다고 해도 그렇게 무리 가는, 어, 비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에 돈 아끼지 맙시다. 저는 지금 처음에 이 리퀴드 파운데이션 몇 년째 계속 똑같은 브랜드 비씨를 쓰고 있고요. 지금 이게 끝날 때가 다 돼가지고 튜브는 좀 안 좋은 게 끝에 가서 버리는 느낌이 좀 들죠? 다 안 나오니까. 그리고 막 튀고. 그래서 저는 아줌마니까 막 짜서 짜서 끝까지 씁니다. <laughs> 정말 얘가 없다 그럼 어쩔 수 없죠 뭐. 새 걸 꺼내야죠. 그래서 전 치약이랑 리퀴드 파운데이션 이런 건 항상 여분을 구비하고 있거든요. 얘는 진짜 끝났다, 보내줍시다. 이런 경우 더 짜봤자 안 나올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짜잔. 이렇게 저는 항상 다음 타자를 준비해 두고 있죠. 그래서 이게 갑자기 떨어졌을 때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얼굴 어쩔 거냐며. 그리고 이거는 진짜 자기 피부톤에 잘 맞게 써야 돼요. 보통은 한국 분들은 이십삼 호를 너무 좋아하시는데 누구나 다 그게 맞는 피부톤은 아니란 말이죠. 이십삼 호면 굉장히 옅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얼굴에 맞춰서 써주는 거 중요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바를 때는 브러쉬 사용해줍니다. 브러쉬를 콕콕 찍어서 얼굴 여기저기에다가 깔아요. 뭐 꼼꼼하게 다 찍을 필요 없고 대충. 근데 이제 자기가 숨겨야 되는 부분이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밑에 뾰루지가 하나 났고요. 그리고 얼굴에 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꼼꼼하게 채워서 찍어줍니다.
음, 그리고 별 흠이 없는 곳은 조금만 찍어도 돼. 나중에 스펀지로 다 펄, 펄 거거든요. 어, 결점 부분은 조금 꼼꼼하게 메꾼다 생각을 하고요. 눈은 좀 조심을 하시고 그 머리 안 묻게. 아, 저는 그걸 잘 못해가지고 어떤 분들은 제가 얼굴 근처에 되게 <laughs> 흰머리가 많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 물론 제가 흰머리가 군데군데 있긴 하겠지만 나이가 있어서 얼굴 근처에 그렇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그건 전부 제가 화장품을 잘 깔끔하게 못 붙여가지고 막 그게 묻어서 하루 종일 허옇게 돼 있는 거죠. 그 파운데이션부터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분까지 바르는데 조심을 안 해가지고 그게 막 묻으면 뭐, 아, 이 사람은 얼굴 근처에 굉장히 새치가 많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조심하면서 발라줍니다. 그래서 다 찍어줬죠. 그러고 나면 이제 또 스펀지로 잘 펴서 콕콕 찍어줍니다. 이 스펀지가 진짜 요물이라니까요. 너무 좋아. 스펀지로 화장하고 나서부터 화장 속도가 한 세 배는 빨라진 것 같아요. 그전엔 손으로 다 두드렸거든요. 어, 경계선 없이 많이 두드려줄수록 화장은 자연스러워진다는 거. 눈두덩이도 한번 찍어줍니다. 해주는 게 나중에 아이섀도우를 바르면 더 자연스러워요. 잘 묻고. 네, 그냥 피부보다. 그래서 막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어? 내가 그 모델 컷을 보고 이 아이섀도우를 샀는데 왜 내 눈에는 그렇게 안 나타나지? 그 밑화장 안 해줘서 그래요. 그래서 아이섀도우를 하실 것 같으면 눈두덩이도 미리 베이스를 깔아달라.
이제 이마, 음, 또 머리 허옇게 되는 거 아니야? 되겠지 또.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잔머리가 많아가지고 묻어. 깔끔하게 하는 팁 있으시면 좀 알려주세요. 그 지금 여기 막 까만 거 이거는 파마약이 묻었는데 지금 안 없어지고 있어, 며칠째. 없어지겠죠? 설마 이게 정되진 않겠지?
그래서 스펀지로 다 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결점 커버를 해볼게요. 저만 뭐 이런 결점이 있어서 뭐 없는 분이 훨씬 많으시겠지만 저만 이렇게 결점이 있어서 힘든 건 아닐 거 아니겠어요? 저는 이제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게 힘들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 음, 힘들다는 거는 <laughs> 화장을 하는 게 좀 귀찮죠. 화장을 할 때 맨 끝에 저는 이렇게 스틱 corrector 하나 써주고 있는데, 이거는 어, 뭐 브러쉬나 이런 거보다 손으로 꼼꼼하게 채워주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손에 좀 묻힌 다음에 그냥 두드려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저는 시세이도를 쓰고 있는데 만족합니다. 일단 이게 크리미하기 때문에 뻑뻑하지 않고 조금만 해도 잘 퍼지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이게 또 스틱 corrector 중에 너무 응집돼 갖고 딱딱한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잘 안 펴져요. 그리고 많이 손에 문대야 되고, 나중에 보면 지문 사이사이에 막 껴있고 막. 내가 지문을 없애고자 했던 건 아닌데. 그래서 미술을 한다는 느낌으로 채워주면 되죠. 시간을 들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 같이 결점이 있는 사람들은 빨리빨리 하는 스피디한 화장은 우리 몫이 아니다. 네, 잘 채워주지 않으면 또 파우더를 바르면 이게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매우 꼼꼼하게 잘 두드려서 티 안 나게, 뭐 아예 그냥 아싸리하게 맨 얼굴로 다닐 거 아니면 화장을 할 것 같으면 완벽해야죠. 그쵸? 화장은 예뻐지는 게 목적이지만 또한 결점은 가리고 장점은 부각시키고 이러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면적이 커서 좀 오래 걸려요. 특히 이쪽 부분은 좀 더 진하거든요. 그래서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 좀 이상한데? 이렇게 되거든요. 뭐 굳이 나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궁금증을 유발시킬 필요는 없잖아요. 저 사람의 얼굴이 저러지? 뭐. 인간은 기본적으로 좀 못됐기 때문에 남이 이렇게 안 좋아 보이면 친한 사람 아니고서는 호기심을 가진단 말이죠. 난 누군가의 호기심의 대상이 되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평생 좀 고통받지 않았나. 어, 왜 이렇게 사람들이 궁금해하지? 어, 너는 왜 점이 있어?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 왠지 나도 알고 싶다 좀. 어? 나도 왜 내가 점이 있는지 알고 싶다.
그래서 저는 화장할 때 불 들어오는 거울을 쓰거든요. 이거 있으면 좋아요. 뭐 워낙 여러 브랜드 막 오만 데서 다 나오니까 보시고 비교를 해본 다음에 너무 싼 거는 비추천이고요. 약간 조명이 여러 개로 밝기가 조절이 되는 그런 거 써주시면 좋아요. 화장은 맥시멈 이렇게 환한 데서 해줘야 막 얼룩덜룩하거나 어, 두껍게 되지 않아요. 보셨죠? 우리가 점을 없앨 수는 없지만 안 보이게 하는 매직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저는 이제 손에 막 묻은 그런 거는 이렇게 화장 지우는 메이크업용 물티슈로 닦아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메이크업을 지우는 데 사용하진 않아요. 진짜 피부결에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냥 화장 중에 손에 묻은 걸 닦아내는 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하나 옆에 두고 하면 좋긴 좋죠. 왜냐면 이거 하고 손 또 씻으러 가고 또 그냥 씻어집니까? 또 메이크업 리무버로 또 닦아내야 되고 그래서 귀찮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손 닦아내는 거는 이런 거 하나 딱 갖다 놓고 화장할 때 써주시면 훨씬 편하죠. 이렇게 하면 이제 기초공사는 끝났다. 이제 뭘 써줄 거냐면 파우더를 써주는데 저는 항상 파우더는 꼭 써주거든요. 근데 여러 파우더 다 써봤는데 결국은 진짜 옛날식 코티분이 <laughs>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코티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분에 같이 들어가 있는 퍼프는 너무 작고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퍼프도 따로 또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요. 한 번씩 빨아줘야 돼요. 확실히 왕분첩이 최고. 보이시죠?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사실 파우더는 좀 더 뽀샤시하고 포슬린 같은 피부 화장에 좋다. 보면 파우더를 브러쉬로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저는 브러쉬로는 안 합니다. 날아가는 게 너무 많고 방이 너무 지저분해져. 그래서 분을 발라서 얼굴을 좀 허옇게 만들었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밑화장의 끝은 이제 뭐 옛날식으로 치면 트윈 케이크라고 해야 되나? 네, 요즘으로 치면 뭐라고 부르지 이거를? Pressed powder? 이렇게 <clears throat> 눌려져 있는 이런 걸 쓰는데 지금 쓰고 있는 건 디올이고요. 음, 샤넬도 써봤는데 디올이 더 나아. 그래서 이걸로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색조 들어가기 전에 밑화장은 대충 하고 색조를 막 되게 신경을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그거죠. 집을 치우지는 않고 막 꾸미려고 막 이것저것 잡동사니 갖다 놓는 그런 형국이다. 저는 화장을 돈 주고 배웠답니다. 한 네 번 나갔나? 그 옛날에 코리아나라는 화장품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서 메이크업 클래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네 번 나갔는데 이게 문제가 그것도 공짜가 아닌데 갈 때마다 뭘 사게 돼. 그렇게 강매를 하더라고요. 그거 듣고 있으면 또 어린 나이라 막 다 필요한 것 같은 거야. 그래갖고 이십 대 완전 이십 대도 아니지 열아홉 살 된 애한테 안티에이징 에이징을 팔고 막, 어? 난 또 막 이십 년 후를 걱정해서 사고 막, 어? 그런 바보짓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사기도 좀 적당히 쳐야지. 그래서 지금 밑바탕 다 됐고요. 이제 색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화장 다 된 상태고요. 이제 음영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음영 블러셔는 샤넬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뭐 이거는 그냥 윤곽 쪽으로만 살살살 해주고 안 해주고 또 차이가 좀 나거든요. 또 우리는 또 얼굴이 크잖아요. 그래서 약간 윤곽 쪽을 좀 어둡게 해주면은 좀 살거든요. 그 어떤 사람들은 또 코 주위도 윤곽을 주던데 저는 뭐 그런 기술은 없어가지고 안 합니다. 코는 옆에다 이렇게 깎아주는 것보다 나중에 하이라이트를 주는 게 더 낫거든요. 그래서 윤곽을 먼저 해주고 나면 뭐 사람마다 또 순서는 다르겠지만 저는 블러셔를 해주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블러셔를 음 약간 붉은기가 도는 샤넬로 하고요. 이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되는 거 알죠? 대포집 됩니다. 어, 약간 늙은 내 얼굴에 생기를 준다. 요 정도. 그 블러셔는 십 년 젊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잖아요. 뭐 십 년까지는 모르겠는데 하면 확실히 좋아요. 해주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눈이겠죠. 눈에 조금 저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오늘은 베이스를 이렇게 시슬리 가장 연한 하늘색으로 먼저 깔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소니아 리키엘 팔레트로 써줄 거고요. 전용 붓이 있긴 한데 뭐 귀찮으니까 오늘 전용 붓으로 할게요. 색 조합은 그냥 저는 제 맘대로 합니다. 오늘은 먼저 펄감이 있는 그레이를 먼저 깔아주고, 다 깔면은 너무 음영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를 깔았으므로 반만 채웁니다. 반만. 눈두덩이 반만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은 조금 더 진한 쪽으로 가는 거죠. 근데 오늘의 테마가 될 색을 또 깔아주고요. 살짝 가을 블루로 깔게, 깔게요. 근데 좀 색조합에 자신이 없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팔레트를 사는 거 제일 좋아요. 팔레트는 기본적으로 어? 프로들이 연구 많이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라 여기 있는 색깔 몇 개만 이렇게 조합을 해도 내가 창조적으로 한 거보다 훨씬 낫다는. 쓸데없이 창조력을 발휘하지 맙시다. 눈은 대충 했고요. 근데 아이섀도우 끝이 아니죠. 아이섀도우를 하고 나면 아이라이너를 그려줘야 되는데, 아이라이너는 뭐 초보든 고급이든 붓펜이 최고라는 거죠. 근데 보시다시피 웬만한 금손이 아니면 붓펜 하나 가지고는 완벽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이라이너 펜으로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레용으로 또 메꿔줍니다. 그럼 완벽해져. 그리고 안쪽도 메꿔줘요. 눈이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아이라이너까지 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낸다. 뭘 해주면 좋냐면, 지금 이게 샤넬에서 나오는 원래 눈썹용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오래 써요. 지금 한 이 년 넘게 썼나? 안 줄어. 이걸 이제 눈썹에도 해주지만 저는 눈썹도 이게 최고고요. 써보니까. 그리고 이 아이라이너 했던 부분에 조금 더 색을 입혀주면 좋아요. 밑부분도 좀 더 눈이 완성되거든요. 너무 진하면 안 되니까 눈썹을 먼저 쓱쓱 그린 다음에 붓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그걸로 덧칠. 지금 마스카라 안 했거든요. 벌써 나아졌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냥 쓱 지나가면 안 되죠. 눈썹 꼭 빗어주세요. 눈썹을 빗어주고 안 빗어주고가 또 큰 차이. 눈썹 빗은 이런 거 하나 있으면 평생 쓰죠. 저는 브러쉬는 거의 다 디올을 쓰고 있고요. 바비 브라운도 썼었는데 디올이 더 낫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음, 순서가 별로 그렇게 상관은 없지만 하이라이터를 지금 해주겠습니다. 하이라이터는 미간이랑 그리고 T자로 코, 콧대만 살짝, 그리고 턱. 자, 이제 마스카라를 할게요. 저는 속눈썹 세럼 꼭 쓰거든요. 지금 오늘 쓰는 걸 안 보여드렸는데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고, 길이, 볼륨 두 개 다 들어있는 세트를 쓰고 있는데요. 진짜 속눈썹 영양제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싶을 정도로. 또 나이가 들면 속눈썹이 한번 빠지면 또 잘 안 나요. 그리고 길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잖아요. 더 바빠. 해줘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는 항상 베이스를 먼저 깔아줘요. 아무리 좋은 마스카라를 써도 이게 굳히는 거라 속눈썹이 약해지거든요. 별 효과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베이스를 깔아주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옛날에는 막 마스카라를 두 번씩 바르고 그랬는데 그냥 속눈썹 영양제를 발라주면 한 번만 발라도 괜찮아요. 한 번 더 바르면 오바다. 막 눈이 막 너무 막 무서워 보이거든요. 이제 마무리겠죠? 립스틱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립스틱을 바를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으나 저는 항상 립 크레용으로 여기까지가 입술이다 그려줍니다. 어디 갔어? 하도 많이 써가지고 작아져가지고 찾기 힘들어. 아, 보이시죠? 얼마나 자주 썼으면 이렇게 완전 몽당 연필이 돼 있죠? 얘를 이제 그래서 바른 다음에 좀 채워요. 어, 이것만 해도 사실 끝났다 싶지만 그래도 뭐 요런 거 디올 건데요. 좀 두드려서 요래주면 생기발랄하게 잘 됐죠? 이러면 오늘 화장 끝이고요. 이제 머리하고 옷 입고 나타날게요. 근데 이제 패션의 완성은 귀걸이 아니겠냐며, 전 제가 좋아하는 귀걸이 중에 하나가 이 천사 날개거든요. 어, 구멍이 어디 갔을까? 하도 했다가 안 했다가 하니까 이 나이에도 구멍이 막힐 수도 있더라고요. 다시 뚫으라 그러면 못해. 어, 젊으니까 했지. 워낙 겁이 많아가지고 지금 하나 넣었고요. 보이시죠? 아, 이 천사 날개 귀걸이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은장인데도 은 백 퍼센트거든요. 근데 무르지도 않고 색깔이 안 변하고 참 잘 만들었어요. 이게 지금 파리 신진 젊은 디자이너들이 하는 공방에서 하나하나 핸드메이드로 만드는 거라 은이지만 정말 소장가치 있다. 권해드려요. 너무 예뻐요. 됐죠? 자, 이러면 보일 듯 안 보일 듯 이 상태에서 오늘의 겉옷. 오늘은 이걸 뒤집어 쓰고 나가겠습니다. 너무 따뜻하고 포근하고 역시 퀄리티 짱! 어? 오늘의 복장은 이렇게 되겠어요. 굉장히 고만 말이 나가는 것 같지만 춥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좀 이따 또 봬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롱스커트 니트로 된 거 입었고요. 그리고 또 작년에 이어서 계속 유행 중인 앵클 부츠 놔줄 거고요. 그리고 제가 급 강추하고 있는 지금 이 나를 외롭지 않게 해주는 테디베어 같은 포근함, 이 망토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그리고 정말 춥다 그러면 뒤집어 써주세요. 누구도 나를 알아볼 수 없어. 너무 좋지 않아요?